그치, 그치? 우리가 좀 공부 좀 해야 되는데 공부 너무 집중을 안 되니까 걱정되네. 자, 사 단원 광합성과 호흡입니다.
네, 저도 화장실 갔다 와요.
어, 갔다 오십시오, 오빠. 자, 광합성과 호흡. 나오는 파트에서 우리가 배울 건 딱 뭐다? 광합성과 호흡을 배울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 중에서 식물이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엽록체거든. 살아있는 생명체에서 가장 작은 생명체 한 개 뗐어. 이게 세포야. 근데 식물이랑 동물이랑 이 세포 한 개씩 떼가지고 비교하면요, 외형적으로도 차이가 있어요. 각이 져 있잖아. 이거 식물 세포라는 거지. 이건 동물 세포고. 근데 얘는 공통적으로 핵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식물 같은 경우는 세포 벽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각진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형태를 유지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식물한테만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엽록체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엽록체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냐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광합성입니다. 광합성은요, 말 그대로 빛을 통해서 합성한다는 거야. 이게 광합성이에요. 식물들이 진짜 고마운 게 뭐냐면, 식물들은요, 빛을 가지고 영양분을 만들 거거든? 근데 우리가 내버리는 이산화탄소, 이거 필요 없잖아요. 도움도 안 되고. 이거를 먹어줘, 식물들은. 물도 꿀떡꿀떡 마시고. 물과 이산화탄소 같이 이런 무기물, 가벼운 녀석들을요, 처먹처먹해. 오케이? 그리고 빛이라는 에너지원을 얻어가지고, 햇빛, 빛이라는 에너지원을 이용해서 어떻게 한다? 뭘 만든다? 영양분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산소까지 만들어내니까 이렇게 thank you지. 이게 바로 광합성이에요. 전체적인 개수비 숫자는 안 맞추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표시만 했어요. 탄소, 수소, 산소가 있는데 이렇게 탄소와 수소가 생명체 내에서 결합하고 있는 이 물질, 이걸 우리는 유기물이라고 하거든. 탄소랑 수소 두 개가 다 있어야 돼, 유기물은. 근데 이거는 수소가 없고요. 얘는 탄소가 없지. 얘는 무기물이야. 간단한 것들로 좀 더 큰 녀석을 만드네요. 이건 우리가 포도당이라고 해요. 포도당. 포도당.
이게 바로 광합성입니다. 빛을 통해서 뭘 만든다? 유기물을 만든다. 영양분을 만든다. 이게 바로 광합성이에요. 광합성을 하는 목적은 뭐다? 이거 영양분 만들려고 하는 거야. 이 짓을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광합성이에요. 광합성은 당연히 뭐다? 이산화탄소를 먹고 산소를 내보내는 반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많을수록 어떻게 될까? 광합성이 활발해져야지. 광합성 하는데 이산화탄소 필요하댔잖아. 또 뭐가 또 필요할까? 빛이 또 필요해. 이산화탄소도 필요하고 빛도 필요하고 그리고 적정 따뜻한 온도일 때 활발하게 일어난다. 따뜻한 상태에서 식물이 잘 자라잖아. 맞지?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들이 있고요. 이산화탄소는 많아질수록 광합성이 많아져. 그리고 어느 적정 수준 되면 이산화탄소가 많아져도 광합성을 하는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개수는 한정적이야. 일정해져. 아무리 식물한테 나무 이파리에서 엽록체가 있거든. 여기서 광합성을 한다고 이산화탄소를 막 때려 넣어준다고 해서 얘가 같은 시간에 만들어낼 수 있는 개수가 항상 증가하는 건 아니에요. 이걸 더 넣어준다고 해서 더 많이 영양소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요. 여기에 있는 누구의 개수가 한정적이니까 엽록체의 개수가 한정적이니까. 그래서 어느 한계점이 있겠지. 다 필요 없고요. 광합성 하는데 이산화탄소 빛이 필요해요. 적정한 온도에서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나 빛은요, 어머? 많아질수록 점점 점점 광합성이 더 많아지겠지. 같은 시간에 더 많이 영양분을 만들다가 어느 일정 이상에서부터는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일정해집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온도는요. 적정 온도, 우리 온도는 몇 도? 삼십육 점 오 도지. 이런 식으로 한 삼십사 도에서 삼십팔 도 이 적정 온도에서 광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난다라는 그래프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광합성에 대해서는 봤었을 거예요. 맞지? 그리고 이 광합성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 광합성을 하고 만들어진 물질들이 어떻게 운반되고 있는지도 우리가 봤거든. 식물의 잎을 보면요, 옆면을 보면요, 가장 위에 있는 층이 왁스층처럼 물이 잘 흡수되지가 않아요. 큐티클층이에요. 가장 밑에 있는 밑면은요, 기체, 수증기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을 기공이라고요. 이 기공은 여기 있는 공변세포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무튼 공변세포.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는요, 뭐가 있냐면 여러 세포들이 있을 텐데 조직들이 울타리처럼 빼곡하게 차곡차곡하게 배열되어 있는 책상 조직, 울타리 조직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 어머 상대적으로 공기가 좀 잘 통할 것 같아요. 느슨하게. 이걸 우리는 해면 조직이라고 해요. 해면이란 뜻이 항문이거든. 스폰지란 뜻이야. 물을 잘 흡수한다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물과 영양소가 이동할 수 있는 뭐가 있다? 물관과 체관이 있어요. 간다발이지. 물관, 영양분이 이동할 수 있는 통로, 간다발 조직. 즉 물관과 체관으로 이루어져 있는 녀석이죠. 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도 어머? 책상 조직, 해면 조직, 공변세포에는 뭐가 있다? 엽록체가 존재하는 거예요. 오케이? 식물은 이렇게 잎에서 보면 보이는 책상 조직, 해면 조직, 공변세포에 엽록체가 있고요. 햇빛을 받았을 때 여기 있는 엽록체들이 어떻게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만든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낮에는 자, 햇빛을 받았어. 햇빛을 받으면 뭐가 만들어져요? 이동하기가 쉬운 포도당이 만들어져요. 포도당 이거 육각형 구조. 포도당 만들어졌어. 얘는 이동하기 쉬운 작은 덩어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광합성을 해서 낮에는 햇빛이 있으니까 광합성을 해서 포도당이 만들어지자마자 얘들을 묶어둬. 이렇게 묶어둔다고. 묶어뒀다가 딱 저녁이 해가 딱 질 쯤에 해가 딱 져서 그때 되면 어떻게 돼? 얘를 끊어내요. 끊어서 두 개짜리 모양인 설탕의 구조로 만들어요. 오케이? 이렇게 만든다고. 저녁이 되면 얘들 결합을 몇 개를 끊어서 설탕의 모양으로 이동을 시켜요. 어디로 이동시키냐면 뿌리, 줄기 각각 저장하는 곳으로 운반해요. 그러니까 식물에서 만들어진 영양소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서 이동하는지 그 양분의 이동 과정이에요. 낮에는 햇빛을 받아서 포도당을 이빠이 만들어서 바로바로 묶어줬어요. 즉 이걸 뭐라고 한다? 녹말이라고 해요. 이렇게 묶어져 있는 거.
녹말의 형태로 저장했다가 잎에서 저장하고 있다가 밤이 되면, 저녁이 되면 어떻게 한다? 해가 지고 얘를 끊어서 두 개짜리 모양으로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음. 줄기로도 가고 뭐 뿌리로도 가고 등등으로 갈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양분이 만들어져서 이동하는 경로입니다. 이런 식으로, 즉 광합성을 할 때는요, 뭐가 필요하다? 빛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주로 언제 한다? 낮에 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광합성은 낮에 합니다. 낮에 하고요. 그러면 광합성이 있으니까 한 개 더 있지. 뭐가 있다고 했어요? 두 번째, 호흡이라고요. 식물도 호흡을 해야죠. 호흡을 해야죠. 식물도. 식물도 호흡을 할 건데, 응? 얘들이 호흡을 한다는 건요, 뭘 마신다는 거다? 산소를 처먹처먹 먹는 거지. 산소도 먹고 밥도 먹고. 됐습니까? 지가 만든 영양소가 있잖아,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으쌰 으쌰 호흡을 하면요, 뭐가 만들어지냐면 에너지가 만들어져요. 활동할 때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고 부가적으로 노폐물을 만들어내요. 쌤이 너무 이제 중간 설명을 다 해줘야 되는데 다 빼고 설명하니까 좀 어려울 거거든. 그래도 좀 빠르게 그냥 할게. 호흡이랑 이거 봤을 때 이게 반대다. 가속으로. 얘 산소랑 어, 여기 있잖아. 이 여기 있잖아.
예?
그리고 여기 이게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즉 광합성의 반대 과정을 우리는 호흡이라고 해요. 음. 그리고 오른쪽 방향은 광합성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호흡은요, 이걸 왜 해요? 생명체들이 살려고요. 에너지를 만들려고요. 호흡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광합성을 왜 하는 거다? 영양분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공주는 호흡할 때 뭐가 필요해요? 산소가 필요하죠. 식물은 광합성에서 산소를 내보내잖아. 맞지? 그럼 이 식물이 이 산소를 다시 이용해서 호흡을 하는 거지. 그리고 호흡을 해서 만들어진 이 이산화탄소를 다시 처먹는 거야. 오케이? 다시 또 광합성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생각해서요. 광합성은 빛이 있어야 되니까 낮에 하지만 호흡은 항상 해요. 낮이든 밤이든.
오케이? 낮에는 주로 광합성하는 양이 많았고요. 밤에는 거의 호흡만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근데 이렇게 식물 잎에 보면 밑에 있는 기공이 있잖아. 구멍. 기체들이 들락들락거릴 수 있는. 맞지? 구멍이 있는데 어머, 광합성 해야 되니까 이산화탄소 처먹고요. 호흡하니까 뭐가 나와요? 이산화탄소가 다시 나와요. 맞지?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는 양들이 있는데 낮에는 주로 나오는 양보다는요 들어가는 양이 더 많겠지. 광합성이 활발하니까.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먹어서 광합성을 할 테니까요. 기본적으로 광합성과 호흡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요. 그 증산작용이라고 하고 용액의 색깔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은 부가적으로 좀 더 봐줄게요.